이탈리아 광고 규제기구가 현지 시간 9일 유명 과자 브랜드의 감자칩 TV 광고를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30초짜리 광고는 수녀들이 성찬식을 준비하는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원장 수녀가 성찬기에 빵 대신에 감자칩을 채워 넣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후 성찬식에서 한 수녀가 성체를 받아 입에 넣자 바삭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신부와 수녀들은 빵 대신 감자칩이 담긴 것을 보고 놀라고 원장 수녀가 감자칩을 맛있게 먹으면서 광고는 끝납니다. 가톨릭의 성체는 예수의 몸을 상징합니다. 신자들은 성체를 두 손으로 받아 씹지 않고 녹여 먹을 만큼 신성하게 대합니다. 이런 성체를 희화화한 광고는 공개된 후 거센 비판에 휩싸였습니다. 이탈리아 가톨릭 시청자 협회는 성명을 내고 광고가 수백만 명의 가톨릭 신자를 불쾌하게 하고 신성한 대상을 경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가톨릭 일간지도 사설을 통해 "그리스도가 감자칩으로 전락했다. 2000년 전처럼 비하되고 모욕당했다고 분노했습니다. SNS에도 신성모독이란 분노의 댓글이 쇄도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을 모욕했다. 하느님과 장난치지 마라. 이탈리아 친구들에게 이 회사에 대한 보이콧을 제안한다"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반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당국의 중단 명령으로 해당 광고는 더 이상 방송에서 볼 수 없게 됐습니다. 다만 이 결정은 방송에만 적용되며 온라인 광고엔 해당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온라인에선 여전히 광고 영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